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10월 쥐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아우, 쥐띠님들 제일 또 늦게 올려서 죄송합니다. <laughs> 다음 달엔 또 빨리 올리겠습니다. 10월에 어떤 변화와 흐름이 있고 어떤 좋은 일이 또 생길지 보겠습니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쥐띠님들. 쥐띠님들, 10월에 행운의 메시지는 내 느낌, 내 생각, 내 촉, 예지력, 예지몽, 굉장히 머리가 맑아져 있는 어떤 판단에 있어서 정확한 판단해서 후회하지 않는, 결정하신다는 거죠. 그만큼 나의 어떤 느낌이, 꿈을 꿨는데 어떤 예지몽, 아, 이 꿈이 뭔가가 느낌이 샤해, 뭐 느낌이 좋아, 이러한 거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10월에 어떤 결정할 거가 중요한 거가 있을 때는 주위 분들 조언 듣는 것도 좋지만 가능한 내 생각, 내 느낌, 내 판단대로, 무언가 결정하고 선택하신다면 거의 99.9% 후회하지 않는 판단 하신다고 하니까요. 행운의 메시지로 참고하시면 되고요. 조언의 메시지 타워 카드입니다. 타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영상 보시는 많은 쥐띠님들, 그동안 쌓인 거가 뭐가 스트레스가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어떤 대상으로 인해서, 일로 인해서 가능한 대상의 부딪힘이 많겠죠. 사람들 간의 부닥침. 그런데 그래서 이제 그 관계를 좀 깨버릴까, 일을 좀 정리할까, 자리를 옮길까, 이런 생각을 또 많이 하실 수가 있는 그 상황을 지금 진행형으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10월에도 조금은, 이런 어떤 갈등과 스트레스가 조금 있지만요. 아마 이제 그동안에는 혼란스럽기도 했을 겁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잘 이끌어 오신 관계적인 거, 일적인 거, 10월에는 분명하게 나의 어떤 총 느낌, 판단이 서신다고 하니까요. 타워 무너뜨리지 마시고, 10월에도 조금 참고해서, 타워는 무너지지 않는다. 정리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나에게 적용이 되는 어떤 모든 모든 것들을요. 첫 번째 메시지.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 예, 불교적인 용어인데요. 쥐띠분들 많은 분들에게 베풀고 배려하고 포용하고 안아주고 했을 겁니다. 짜증이 나겠죠. 왜 나는 맨날 줘야 되고 너네 맨날 받아야만 되니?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예, 지금은 잠시 내가 계속 베풀고 있는 것 같고, 예, 실제 또 베푸는 거죠. 속상하긴 하겠지만 이후에게 근접하게 나이와 상관없이 10월이지만, 예, 올해까지라도 좀 베푸십시오. 그럼 그게 이제 그동안 베풀었던 거, 속상했던 거 이제 다 한꺼번에 다 평생 돌아옵니다. 예, 좋은 의미로 이제 베풀었던 게 부메랑 같이 나한테, 예, 나쁜 의미가 아니라 좋은 의미로. 네, 그래서 10월에 조금, 예, 짜증나는 대인관계 일적인 거가 내가 좀 손해보는 거, 내가 스트레스 많이 받는 거가 있더라도 조금 마음을 내려놓으시고요. 그래, 내가 좀 베풀자. 좋은 마음으로 어차피 베푸는 거 기분 좋게 나도 스트레스 받지 않고, 예, 이렇게 마음, 관용과 자비를 베푸세요라는 거고요. 두 번째, 갑작스러운 변화가, 예, 긍정의 변화입니다. 어떤 변화가 올지 모르지만 각자에게 적용이 되는 삶에 굉장히 의미가 있는 생활의 활력이 되는 일의 열정이 생기는 뭔가 좋은 에너지가 상승 효과로 올라가는 그러한 어떤 갑작스러운 변화. 예기치 않은 좋은 일이 막 생깁니다. 예를 들어 건강이 막 힘들어 힘들어 죽다 죽다 막 이러다가도 갑자기 건강이 언제 그랬냐 싶게 좋아지고 컨디션이 좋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갑자기 집중이 또 잘 돼요. 예, 일에 대한 열정이 또 막 생겨요. 에너지가 넘쳐요. 이렇게 어떤 좋은 흐름으로 이제, 예, 어떤 변화가 올 겁니다. 세 번째 메시지. 건강은 좀 신경 쓰라고 합니다. 예, 스트레스 엄청 받아오신 분들 많을 겁니다. 10월에는 각별히 건강, 예, 그동안 뭐 스트레스 받을 대로 받아서 이 건강이 이제 최악으로 오는 거죠. 모든 만병의 근원이 이 스트레스 때문에 오는 거잖아요. 쥐띠님들 10월에는 마음을 좀 내려놓으시고요. 스트레스 받는 거 이제는 아, 내 건강을 내가 챙겨야 되겠구나 이러한 마음으로, 예, 내 건강 잘 보살피기 바라고요. 네 번째 메시지. 주고받는 보상 관계입니다. 금전의 흐름, 대인관계, 일적인 여러 가지 흐름이 잘 흘러가죠. 그리고 영상 보시는 쥐띠님들은 굉장히 정확한 걸 좋아합니다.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나 너한테 피해 안 줄 테니까 너도 나한테 피해 주지 마. 이런 아주 정확하게 소통이 되는 거 원하고요. 또 어떤 생각 마인드가 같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동안에는 이러한 어떤 소통되는 사람이 주위에 없었다면 아마 10월에는 인간관계, 나와 소통되는 또 나와 비슷한 사람들이 또 많이 주위에 생기고요. 또 금전의 흐름도 막혔던 거가 이렇게 좀 잘 흘러가고 일의 어떤 또 유하게 흘러가는 여러 가지 흐름들이 원활하게 또 잘 흘러갈 것 같습니다.
다음 메시지는 좋은 소식 온대요. 문서나 승진 합격 기다리고 있는 연락들, 예기치 않는 또 어떤 좋은 소식. 이 카드는 문서 카드입니다. 예, 매매 카드입니다. 승진 카드죠. 내가 기다리고 있는 뭔가 소식들, 내가 하고자 하는 어떠한 또 계기가 돼서 그렇게 하게 되는 거. 쥐띠님들에게 10월에 좋은 또 어떤 소식이 들려와서 행복한 행복한 한 달이 되기 바라고요. 좋은 소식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메시지는 사랑의 감정이 마음에서 막 올라옵니다. 그냥 마음이 그만큼 유하고 부드러워진다는 거죠. 그동안에는 내가 좀 냉정했고 냉철했고 내 감정을 돌볼 틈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비로소 내가 좀 내 마음의 어떤 평온함, 편안함을 바라볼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그리고 마음에서 그 사랑의 감정이 조용하게 올라옵니다. 유한 감정이. 그래서 10월의 쥐띠님들은 좀 더 이성적인 부분, 또 어떤 대인관계, 일에 있어서 너무 차갑게 딱딱딱 냉정하게 하시는 것보다는 감정에 조금 끌려가도 됩니다. 감정이 시키는 대로 좀 이제 서서히 이렇게 가도 되는 거죠. 우리가 가끔은 냉정하게 가야 될 때가 있고 가끔은 또 감정의 흐름 따라 가야 되는 그런 흐름이 있는데요. 쥐띠님들, 네, 10월에는 또 감정이 유해지고 사랑의 감정이 올라온다는 거는 그만큼 내 마음이 일단 조금 또 안정이 되고 편안해진다는 거니까, 예, 사랑을 좀 많이 하십시오. 다음 메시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마음에서 확언을 하고 있죠. 나에게 조만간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라는 그러한 생각을 지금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주위에서는 모르죠. 얘기를 안 했으니까. 근데 난 알아요. 지금 나에게 지금 근접하게 좋은 일이 지금 다가오고 있어. 이러한 어떤 마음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카드 메시지 10월이니까 두 달 안으로, 예, 큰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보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두 달 안으로 쥐띠님들에게 지금 내가 생각하는 거, 뭔가 기대하고 있는 거, 바라는 거, 네, 뭔가 좋은 좋은 일이 막 이렇게 다가오는 메시지니까요. 분명히 지금 마음으로 확신하고 있는 거, 분명히 그거 되는 거야, 될 거야, 이렇게 마음 먹은 거가 있을 겁니다. 됩니다. 예, 마음속으로 강하게, 꼿꼿하게 그 생각 의지를 가지고 가십시오. 분명히 10월에도 좋은 일이 생기고 또 두 달 안으로도 뭔가 또 좋은 일이 생긴다고 하니, 예, 쥐띠님들의 흐름은 그동안에는 스트레스 많이 받고 짜증나고, 지금 현재도 진행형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점차 10월 가면 갈수록 이제, 예, 이 흐름이 좋은, 예, 편해지는 감정 흐름으로 가는 흐름인 거죠. 예, 건강은 또 잘 챙기셔야겠죠. 그동안 또 많은 스트레스와, 예, 힘듦이 있었기 때문에 10월에는 내 건강을 잘 또 보살피고 챙기신다면, 쥐띠님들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죠.
그동안 고생이 힘듦이 있었다라는 거고요. 예, 어쨌든 10월의 흐름은 좋습니다. 쥐띠님들 가정에 늘 사랑이 가득하고요. 예, 그리고 아프신 분들도 빨리 깨어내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요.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